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입니다. 매일 아침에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우게 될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여러분의 삶을 지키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지키지 아니하면 어둠 영이 틈타고 세상에 끌려갑니다. 세상에 종된 자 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승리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 안에 거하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십계명 마지막 열 번째 계명 탐내지 말지니라 말씀을 나눌 건데요. 우리가 이 십계명은 다 자기 부인에 관한 열 가지 계명이라 그랬습니다. 열 번째 계명은 욕망에 대한 큰 갈등을 겪을 것이다. 신명기 오 장 이십일 절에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유나 그의 나귀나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아내, 집, 밭, 남종, 여종, 소, 나귀 모든 거에 대해서 탐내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탐심이 참 많이 틈타는데요. 우리가 탐심이 이, 이 돈에 물질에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이 우리는 돈으로는 뭐든지 다 해결할 거라고 하는 착각을 갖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은 평안하고 돈이 없으면은 불안하고. 사실 그렇지만요. 부자가 더 힘들게 번 돈이 빠져나갈까봐 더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돈 많이 번 부자들이 어떻게 이 돈 가지고 재테크를 할까 이렇게 심히 괴로워하고 또한 하다 보면은 실패도 하니까 마음도 상하고 참 가질수록 마음이 더 번잡스럽고 복잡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부자들이요, 잘 베풀 것 같아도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더 인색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하여서 탐심에 빠져 있어서 현재에 있는 것에 만족을 못할 수도 있죠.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럴 가능성이 더 많다고 봅니다. 돈이 우리의 인생의 불안을 해결해 줄 수 없어요. 돈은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없죠. 죽음 앞에, 사고 앞에, 질병 앞에, 내 영혼 앞에 돈은 무력할 뿐입니다. 돈으로 내 마음의 상처 치유 안 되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 테필림 말씀 기도나 예수 선포기도 하루에 한 편씩 들어보십시오. 그 말씀을 채우고 예수님의 영으로 채워보십시오. 얼마나 든든하고 편하고 더 성경 읽고 싶고 더 성경 공부하고 싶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분 안에서 정말 공짜로 주어지는 행복과 평안, 기쁨 이루 말할 수 없죠. 정말 이런 것들을 느낄 줄 아는 사람, 정말 이런 것에 행복을 느끼며 그 안에 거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 탐심에 빠질 수 없는 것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이러한 마음의 자세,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의 자세가 있으면 절대 탐심에 빠질 수 없죠. 예수 안에서 우리 자녀도 여러분들도 정말 예수 안에서의 그 기쁨과 만족을 늘 채운다면 탐심에 빠질 수 없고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에요. 양식을 우리가 밥을 하루 세 끼 먹듯이 여러분의 영혼도 매일 밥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주일날에 그 특식 한 끼로 일주일 못 살아요. 그것을 나의 어떠한 신앙생활에 동기부여로 삼고 표대로 삼고 매일 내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죠. 계속 해보십시오. 테필림 말씀 기도를 듣든지 기도문을 듣든지 아니면 좋은 말씀을 성경을 읽으면서 묵상하든지 계속 그래서 채우십시오. 채우면 끌려가지 않습니다. 채우면 평안합니다. 든든합니다. 돈 많다고 상처 많은 가정 회복 못 시키죠. 오히려 돈으로 인해서 형제의 부, 재산 싸움이 많이 벌어집니다. 돈이 두려움 해결해 보지 못하죠. 오히려 돈이 있으면 염, 두려움이 더 커집니다. 염, 더 관리해야 되니까 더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매일 그 주식, 뭐 코인, 집값, 또 부동산 얼마나 신경 쓸 게 많아요. 뭐 돈이 염려와 걱정 해결될 수 없죠. 돈은 먹고 입고 자고 사는 것에 기본적인 욕구만 해결해 줄 뿐이지, 이런 욕구, 기본적인 욕구만 채워지면 오히려 산의 진매가 역겨워지는 것이고, 큰 집에서 좋은 그런 시설에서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겁니다. 돈에 인한 그런 편리함은 잠시뿐이고 그 욕심 때문에 즐거움은커녕 탐심의 노예가 되고 내 자신의 신앙과 나의 삶 가운데 커다란 이런 해를 끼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탐심은 어떤 것들이 탐심인 줄 알아야 돼요. 보통은 나는 탐심이 없다. 나는 하나님 사랑한다. 근데 여러분, 글쎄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 바라보면서 예배하고 말씀 기도 생활 그분으로 만족하십니까? 그분으로 즐거워하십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것들을 한번 발견해 가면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탐심이 제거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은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어요. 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요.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왜? 우리는 이제 정욕과 탐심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로 사는 존재니까, 성령으로 사는 존재니까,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까 그런 나라를 누리며 맛보면서 그 나라의 삶을 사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여기서 뭐가 죽는 거죠? 정욕과 탐심이 죽는 것이죠. 그럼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자. 그래서 이 정욕과 탐심 꼭 우리가 처리해야 될, 그리스도와 동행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죠. 첫 번째요, 탐욕의 포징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육체적인 번영을 더 높게 평가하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참, 첫 번째부터 좀 걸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분의 앞에 더 나아가는 것보다 그 나의 나라와 나의 육체적인 번영을 더 높게 평가하고 그걸 사랑하고 그걸 더 섬기지는 않습니까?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했는데 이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영혼 전도와 섬김보다 내 거가 더 열심히 내지는 않습니까? 부자 청년이 그랬죠. 십계명 다 지켰다고 했지만 주님은 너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물질적인 번영을 더 높게 표현한다, 평가한다, 사랑하는 마음이다. 여러분이 정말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정직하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섬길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것인가? 이것이 먼저 구하는 삶이라면 여러분 탐심을 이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참 쉽지 않죠. 첫 번째부터. 두 번째, 하나님 주신 재능과 은사를 하나님보다 자신의 육체를 위한 기회로 이용하고 사랑하지는 않는가.
하나님 주신 재능과 은사, 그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하여 쓰라고 주신 은사고, 내가 그 은사를 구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겠다고 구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육체를 위한 기회로 이용하는 경우들이 허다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물질을 요구하고, 주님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했는데 헌금을 요구하고, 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라 하고, 그 사람을 조종하려 하고, 뭔가 그걸 통하여서 내가 인기와 영광을 얻으려고 그러고. 발람이 그랬죠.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을 해서 이스라엘을 축복을 하지만은 그 마음속에서는요, 그런 예언을 원하지 않았어요. 자기 마음에서는 저 모압 족속들을 위한 예언을 해서 자기가 한 자리 차지하고 싶고 부귀와 영향을, 영화를 누리고 싶었죠. 은사와 그러한 예언적인 영이 강한 사람이었지만은 그는 탐욕을 이기지 못해서 결국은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데도 필요 이상으로 세속적인 것을 바라는 것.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으니까 세속적인 일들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걸 필요 이상으로 바라는 거. 주님은 자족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주님이 주시는 물질 안에서 만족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이상의 욕심, 그 이상의 마음, 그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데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도 계속 그런 거를 구한다면은 내 그게 탐심의 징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 집이 됐든 차가 됐든 뭐가 됐든, 뭐 집이 낡고 뭐가 좀 그래서 이사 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은 필요 이상의 욕심으로 뭔가를 이런 것들을 바라서 그러면 그거에 내가 붙잡히게 되고, 오늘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보다 또 그거를 재테크를 알아봐야 되고 그것들을 구해야 되고 계속 신경 써야 되고, 여러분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가난한 상태를 불만족스러워하고 불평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그것이 어, 얼마큼이 됐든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데 나는 왜 맨날 가난해 하면서 불만족스럽고 불평하는 거. 여러분, 부를 탐내는 것도 탐심이지만요, 그 자기가 가진 것에 불만족을 갖는 것도 부유함에 대한 사랑의 표시입니다. 왜 그게 자꾸 불만족스럽죠? 부유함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게 불만족스러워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 안에 만족한다면 조금 남들보다 가난하거나 뭐 남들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살거나 불만족스럽거나 불평하지 않을 겁니다. 나 남한테 간섭 안 받고 방 한 칸이라도 다리 뻗고 편하게 잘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음식 먹을 수 있다면은 그걸로 우리 또한 주 안에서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와 천국에 대한 생각보다 세상 것에 대하여 더 많이 생각하고 달콤하게 느끼는 것. 네. 우리의 그 욕심이 생각으로 자꾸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럼 막 달콤하게 느껴지고 그것들을 가지면 채워지면 이루면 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 안에서의 즐거움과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에 대한 행복과 그분을 더 알아가는 것에서 오는 그런 만족이 아닌 그런 것에 대해서는 생각도 않고 관심도 없고 세상 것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면서 달콤하게 느끼는 거 탐심의 한 표징입니다. 물질적인 손해와 상처에 대해서 지나치게 낙담하고 참지 못하는 거. 물질적인 손해 뭐 안 보면 좋겠지만 살다 보면 실수도 있고 또 이렇게 잘못된 상황들이 생깁니다. 돈이 허투게 나갈 경우들이 생겨요. 그런데 지나치게 그게 예민해지고 막 다그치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자책하게 되고 막 하루 이틀이 아니고 그냥 며칠 맨날 몇 주씩 하고 탐심이 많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차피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채워주실 거야. 어차피 이 물질 내 건 아닌데 내가 하나님께 드렸어야 되는데 아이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그냥 잘 자기 자신을 가다듬어 가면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영적인 손실보다 물질적인 손실이 더 크게 느껴지는 거. 예. 정말 주님과의 관계의 손실, 기도의 손실, 어떤 내가 하나님의 앞에 내 존재가 더러워지고 음란해지고 부정직하고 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혼에 대한 손실보다 물질적인 손실을 더 크게 느껴지고 또한 자기 어떤 자아적인 손실을 더 크게 느껴진다면은 그 사람은 지금 물질이 나의 우상이고 내 자아가 나의 우상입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위로를 얻으려고 하기보다 친구나 물질에서 위로를 얻으려 할 때 그렇죠. 정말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고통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을 찾아요. 그런데 탐심이 있는 사람은 친구를 찾거나 물질을 찾거나 어떤 세상적인 것이 채워질 때 위로를 얻어요. 음, 참 이게 적나라하게 내가 지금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세상적인 것들을 사랑하면서 그것에 만족을 누리는가 다 보면 아는 겁니다. 정말 주 안에 있고자 하는 사람은 고난이 있을수록 더 주님께 나오지만, 어떤 이는 고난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불평하고 세상으로 빨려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섬기기 위하여 은사를 구하기보다 필요를 채우기 위해 즐겨할 때, 물론 필요를 채우면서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신앙생활 한 오 년 이상 하면 바뀌어야 되는데, 그냥 계속적으로 자기 필요만 채우는 것을 기도한다면 그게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일까요? 주기도문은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았고, 주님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그랬고, 십계명에서는 우리가 욕심을 내지 말라고 그랬고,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너희가 욕심으로 구하게 했기 때문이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의 필요를 보고도 자비를 베풀지 않을 때, 그 인색하죠. 사람한테 이거 보면 이게 압니다. 자기가 어려워도 영혼 사랑하는 사람은 베풀어주고 섬겨주려고 해요. 그러나 이런 욕심이 있는 사람들은 남이 힘들고 어려우면 어려워도 잘 안 도와줍니다. 인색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조금만 손해만 보면은 난리 납니다. 자기 거의 필요는 막 채우려고 하고 막 얻으려 하고 또 사람들로부터 그런 것들을 받으려고 막 하지만 형제의 필요는 잘 안 채워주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것들은 또 인색합니다. 이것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물질을 잡으려고 하면 물질이 안 잡혀요. 그러나 여러분이 주님을 붙잡고 있으면 물질은 따라오는 거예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면 물질은 오는 겁니다. 참 저도 신기한 게 뭐냐, 베풀잖아요. 몇 배로 옵니다. 그 영혼 한번 섬기면은 이게 물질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그렇지만요, 몇 배로 돌아와요. 그뿐만 아니라 하늘의 상급도 쌓여요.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도 기, 기뻐하고 내 신앙도 자라요. 일석몇 조가 되는지 몰라요. 베푸는 걸 즐겨하시는 여러분 되십시오. 형제가 어려우면 도와주려고 할 줄 아는 여러분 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의 영적인 성장보다 세속적인 성장을 원할 때, 뭐 말할 것도 없죠. 네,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세속적인 것들이 그게 탐심이 되니까 그런 거고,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아첨하고 인간적인 방법 사용하고, 네. 자신이 탐심을 채울 수만 있다면 뭐 은사나 능력뿐만 아니라 말씀도 불청하고 뇌물하고 아첨 쓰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사기치고, 주여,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위해 물질을 요구할 때 불순종하는 거. 네. 하나님의 것임을 드릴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불순종이 일어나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뭘 드리라 할까봐 막 겁이 나요. 그래가지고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재물을 주시면 물어볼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이걸 어디다 쓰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감동하는 사람이 있어요. 양심에 따라서. 그러면 하나님이 그 섬기며 그냥 in my pocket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걸로 시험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또 하나님이 채워 주시는 겁니다. 내가 자꾸 물질이 막힌다? 내가 하나님께 인색하지는 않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다고 해갖고 너무 규모 없게 하면 안 되고요. 주님의 인도하심과 감동하심 안에서 정말 이 물질이 주님이 주님이다라는 그런 고백 위에 서 있는다면은 여러분은 물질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을 다스리고 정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을 많이 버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많이 쓰십시오. 물질이 있어야 주님의 나라도 세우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훈련을 하시면서 하시면 물질도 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향력도 확장하고, 음. 어떤 사람은 뭐 서울대 가야 영향력 끼치고 재벌이 돼야 영향력 끼치고, 응? 아니에요. 삶의 자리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겁니다. 내가 작은 일에서 충성되며 큰 것에서 충성되는 것이지, 내가 돈 많이 벌면 뭐 할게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지금 내가 이 가진 것에서도 십일조 생활과 구제 생활과 전도와 선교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생활이 안 되는데, 음, 어떤 영역이 아니라 삶에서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천국에 상금을 쌓는데 물질을 사용하기보다 더 많은 임금, 더 좋은 집, 더 좋은 옷, 자녀들을 위해 더 좋은 걸 주려하고 후손에게 남겨주라고 노력할 때 하늘의 상금을 쌓으며 그걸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그랬잖아요. 하늘에다가 재물을 쌓아라. 재물이 쌓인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집의 평수가 넓어지고 더 좋은 옷들이 생겨지고 더 하나님 좋은 것들을 구비해 놓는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옛날에 간증 들었는데 무주의 어떤 할머니가 자식이 용돈을 줬는데 그 용돈에서 일부분을 모아가지고 양말을 샀대요. 가지고 아유 우리 목사님 양말 많이 떨어지시나 보다 해서 양말 해드렸는데 천사들이 그것들을 보좌 위로 올리더랍니다. 천사들이 그렇게 기뻐하더래요. 하늘에 상금이 쌓인다는 거예요. 뭐 여러분 목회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어려운 이웃들, 주변 영혼들한테 얼마나 이 물질이 있으면 얼마나 천국의 상금에 또한 쌓을 것도 많습니까? 물론 과부의 두렙돈도 하나님이 그 말을 드린 것보다 귀하게 여겼던 것처럼 마음을 담아서 항상 이 물질을 물어보는 훈련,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훈련 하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탐욕을 이 열네 가지 중에서는 내가 뭐가 있는가 돌아보시고요. 여러분, 유토피아는 이 우리 삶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응? 우리 삶이 불행하고 더 힘들고 어려운 거는 물질이 아니라 탐욕 때문에 그런 거예요. 끝없는 경쟁 사이의 반복, 욕심 때문에 행복을 맛볼 수 없고, 지금 이 시간에 주님과 교제하며 즐거워하는 걸 놓치고, 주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해서 기쁨으로 삶을 놓치고, 영원 세우는 축복을 놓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을 놓치고, 다 빼앗겨 버리는 것이죠. 그냥 욕망만 남는 거예요. 응? 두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결과만 만는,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기 때문에 그분께서 주시는 다 분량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많이 채워주기를 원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이 쓰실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자세가 부를 추구하는 그런 욕심을 추구하는 그런 자세로 가지 마시고요. 부를 원하지 않는 자세로 가십시오. 탐심을 품지 않는 자세. 부자가 돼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탐심이 없는 사람. 소유가 적든 많든 소유가 적어도 탐심 많을 수 있습니다. 탐심이 없는 상태. 여러분, 탐심은요, 환경 때문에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에서 생겨나는 겁니다. 인간은 구멍날 항아리라고 그랬어요.
플라톤은. 이 구멍난 항아리 자꾸 세상적인 것들로 채우려고 하면 안 채워집니다. 뭘로 채워야 돼요? 세상적인 걸로는 안 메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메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성취감을 느끼고, 예수님으로 행복을 느끼고, 예수님으로 여러분의 죽음 이후에까지 든든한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탐심에 끌려가지 말고 예수님을 잘 섬기는 복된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열네 가지를 통하여서 정말로 탐욕의 표징들이 뭐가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육체적인 번영을 더 이루고자 원하고 채우고자 원하고 갈망하지는 않는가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보다, 하나님을 기쁘시 하는 것보다 여호와여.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긴다 하지만 마음은 자꾸 세상에 끌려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의 사랑으로 채웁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채웁니다. 구멍난 이 욕망의 항아리 오직 우리 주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아침, 점심, 저녁으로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예수 예배 생활을 통하여서 마음 안에 예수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끌려가는 게 아니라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종이 아니라 물질을 다스리는 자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많이 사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정말 천국의 상급이 쌓여지고 내 영혼이 더 아름답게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 아무리 잡아보려 해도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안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다갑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를 주에 벌려줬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과 병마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오늘 하루도 주님 임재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설교 끝나고 제가 그 추천 영상 있으니까요. 그거 들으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테필림 말씀 기도도 들으면서 계속 주님 채워서 주님과 동행하며 축복 안에 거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